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대표자 발언을 우리 공무원연맹 신동근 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한국노총 공무원연맹 위원장 신동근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투쟁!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공무원연맹 위원장 신동근입니다. 정년을 단계적으로 육십오 세까지 늘리고 그 사이 생기는 소득 공백을 해소하겠다. 십 년 전 정부가 했던 말입니다. 하지만 십 년이 지난 지금 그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공무원들이 퇴직과 동시에 소득이 끊기는 절벽 앞에 놓여 있습니다. 공무원은 평생 국민과 국가를 위해 일했습니다. 그러나 국가는 공무원에게 책임과 약속을 외면했습니다. 이것이 정의입니까? 이것이 공정입니까? 국민의 신뢰는 약속을 지키는 데서 시작됩니다. 정부가 약속을 저버린다면 누가 국가를 믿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요구합니다. 정년 연장 약속을 이행하라. 소득 공백을 즉시 해소하라. 지금 당장 시행하라. 투쟁!